필요하신가요?
예, 온수 필요해요.
몇 분? 10분에 1,000원인데 어떻게?
예, 10분 1,000원 해주시면 돼요.
몇 분? 20? 1,000원?
예, 1,000원이면 두 번 쓸 수 있는 거죠?
네, 10분.
예.
네네.
네.
몇 분이세요?
한 명.
한 명. 차가 경차 아니시죠?
예.
예. 그러면 주차하고 입장료하고 온수하고 5,000원.
1,000원.
5,000원.
네. 쓰레기 봉투 현금 500원 주시면 돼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덕유산 야영장입니다. 덕유산 자연휴양림 야영장 106번 데크인데, 처음 와보는 곳이라 가지고 야영장 쪽은 처음 와봐가지고 위치를 한번 파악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짐부터 나르기보다는 일단 터를 한번 보고 짐을 날라야겠습니다.
덕유산 자연휴양림이 한적한 분위기도 있고 좀 널찍널찍하게 잘 꾸며 놓은 것 같아요. 안내해 주시는 분 안내 따라 가지고 이 좌측으로 꺾어 가지고 주차장이 있다고 해서 지금 처음에 제가 좀 실수로 여기 주차를 했었거든요. 근데 야영장 주차장이 따로 있어요. 이건 숲속 수련장이라는 큰 객실, 이 좌측에 보이는 큰 객실 때문에 여기 만드는 것 같아요. 여기에 대시면 안 되고 조금 더 앞으로 가가지고, 근데 이 숲속 수련장 정말 잘 되어 있네요, 여기. 완전 신식인데? 식당도 있고 이미 입실을 하신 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재밌겠다. 완전 식당 같은 분위기로 완전 만들어 놔가지고 아주 독립적으로 여러 사람들이 오시면은 시끌벅적하게 얘기도 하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도 남녀 따로 있네. <laughs> 여긴 강당 같은데 강당에 음향시설 같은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스크린, 프로젝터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단체로 오면 재밌겠는데. 여기입니다. 여기가 야영장 주차장이라고 따로 돼 있어요. 사람들이 헷갈려 하니까는 아마 위쪽에다가 이렇게 현수막을 쳐놓은 것 같은데, 사실은 이게 밑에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밑에서 화살표 하나 꺾어 가지고 더 앞으로 가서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여기는 야영장이 1단지, 2단지식으로 이렇게 나눈 게 아니고 한 묶음으로 다 이렇게 뭉쳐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106번입니다. 이걸로 따뜻한 물로 샤워할 수 있게 터치를 하나 봐요. 저는 두 번만 사용할 수 있게 한 번에 5분씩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1,000원만 충전을 했어요. 잘 때 한 번, 내일 일어나서 한 번. 선인봉, 그러니까 울릉도의 성인봉 생각나네. 덕유산 자연휴양림이지만 덕유산으로 가는 길은, 다이렉트로 가는 길은 여기서는 없습니다. 주말이라서 지금 사용하시는 분이 꽤 있기 때문에 대놓고 촬영하긴 그렇고, 이 표지판으로 보면은 제가 이제 106번 나름 구석인데 그래도 완전히 독립적이진 않아요. 앞에 이렇게 데크들이 있고 하니까 좀 괜찮은 건 보니까는 아무래도 가쪽에 있는 것들이 좋겠죠. 가쪽에 있는 것들 중에 127번이라든지 128번, 117번, 110번 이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저는 이건 개인적인 취향이 있겠지만은 저는 아무래도 좀 중간에 끼이면 좀 그렇더라고요. 최대한 사람이 없는 곳으로. 오늘 저 혼자 왔는데 자연휴양림은 좀 혼자 오긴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혼자 야영장을 처음 와봤는데 좀 뻘쭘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일야영장이 아니라 야영장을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나오면은 산책로 있고, 숲속의 집으로 가는, 객실 쪽으로 가는 숲속의 집 방향 산책로가 있고, 그 다음에 등산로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서 텐트를 쳐놓고 한번 등산 갔다 와가지고 샤워 한번 온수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정수기도 있네. 화장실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깨끗한데. 이야, 양변기네. 거기다가 올라가면 샤워실이네. 등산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 길이 상당히 넓고 되게 잘 돼 있어요. 다른 휴양림 같은 경우는 폭이 좁고 좀 길도 험한 편도 있는데 등산로가 일단 초입 구간은 상당히 산책하기 좋게끔 계속 걷고 싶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네요. 다음에 한 번 더 꼭 와야 될 장소 같습니다. 한 번 더 와야겠네. 여기 베이스캠프를 차리고 선인봉 한번 찍고 다시 내려오는 걸로 계획을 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저는 등산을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다시 휴양림 내부로 한번 한 바퀴 돌고 제 텐트로 가야겠습니다.
항상 생각하는 거지만은 여러 사람들이 쓰는 공간에서는 음악을 상당히 좀 적게 틀거나 아니면 아예 안 틀어줬으면 <laughs> 좋겠는데 상당히 음악을 많이 트시더라고요, 저 야영장에. 사실 제가 좋아하는 노래라도 좀 그렇게 숲속에 조용히 이렇게 개울가 소리, 그리고 새소리, 그리고 숲의 이런 조용한 느낌을 좀 받고 싶은데 약간 트로트 발라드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것도 <laughs> 지금 트시고 하니까 이게 그래서 주말에 자리가 있어도 안 오시는 분들은 안 오시나 봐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인데 101번 데크 빼고는 다 온 것 같습니다. 빡빡하게. 그래도 생각보다 조용해요. 생각보다 조용하고 데크 간격만 조금 더 넓었으면 좋겠는데 대부분 자연휴양림이 데크 간격이 따닥따닥 붙어 있으니까 이 정도면 양호한 것 같습니다. 환경도 괜찮고 시설도 아까 보여드렸지만 시설도 괜찮고 산책로도 이렇게 잘 돼 있고 괜찮아요. 국립자연휴양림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사립이라 그래야 되나? 사립 아니면 도에서 운영하는 국립이 아닌 곳에서 운영하는 곳은 조금 이렇게 여유롭고 한적한 분위기가 좀 덜하거든요. 근데 국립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게 뭐랄까 한 반 정도 내가 전세를 내놓고 쓰는 이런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드는데, 여기 산책로 잘 해놨네. 8월의 마지막이다 보니까 해도 점점 빨리 떨어지네요. 산책로가 좀 덜 지루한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이 휴양림 같은 경우는, 덕유산 휴양림 같은 경우에는 나무가 좀 길게 쭉쭉쭉 뻗어 나가 있어요. 보니까 높은 나무들이 많네. 그리고 이렇게 커브도 중간중간마다 있고 길이 작아졌다가 다시 넓어졌다가 그래가지고 좀 덜 지루한 것 같아요. 덜 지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객실도 특색 있게 조금씩 모양이 틀리고 중간중간마다 나와가지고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분명히 제가 예약할 때는 한 2, 3일 전에 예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객실도 같이 봤단 말이죠. 분명히 객실이 남아있는 게 없었어요. 근데 오늘 오니까 지금 시간 늦게 입실하시려나? 차도 없고, 아, 차 한 대 있네. 객실에 불도 안 켜져 있고, 데크에도 테이블에도 아무도 없고. 이게 연립동인데 연립동이 좀 인기가 없긴 해요. 그래도 먹을만 하긴 한데 차가 한 대밖에 없네. 숲속의 집 독채 객실인데요. 숲속의 집이 독채 객실인데 이게 가장 큰 객실이에요. 제가 언젠가는 한 번 정도는 묵어보고 싶은 객실이에요. 이게 테라스 쪽으로 가면 전망도 어느 정도 좀 보이고 다른 객실에 비해서 좀 탁 트인 느낌이 약간은 있어요. 앞에 나무가 약간 가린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다른 것보단 좋습니다. 여기도 예약한 분이 없었는데 차도 없고 예약하신 분도 없고 오신 분도 없고. 여기는 지붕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되게 좋네요. 바비큐 하기 너무 좋은데. 그렇지. 욕을 하면 안 되는데. 술 많이 잡셨는가 보네. 술 많이 잡셨어. <laughs> 여기도 이제 독채고 숲속의 집 객실인데 좀 다른 휴양림의 숲속의 집 독채 객실보다는 좀 운치가 떨어진다 그래야 되나? 좀 감성이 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제 산책로를 뒤로 하고 다 내려와 가지고요. 그 안내소 방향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 바퀴 다 돌았기 때문에 제 텐트로 다시 가야겠어요. 저도 이제 좀 먹어야겠네.
긴팔 하나만 입고 자니까 쌀쌀해요. 걸칠 거 하나하나 더 두꺼운 걸 입어야겠어요.